옛날부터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젊음을 오래 지킬 수 있을까 고민해 왔습니다. 그때부터 귀하게 여긴 열매가 있습니다. 바로 구기자입니다. 작은 붉은 열매지만 한방에서는 불로장생의 열매라고 불리며 귀하게 다뤄졌습니다. 오늘은 구기자가 왜 그렇게 특별했는지, 그리고 현대 과학이 밝혀낸 건강 효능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간을 보호하고 기력을 회복시키는 구기자. 구기자는 예로부터 간을 보호하는 대표 약재로 꼽혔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자 에너지 저장고인데 나이가 들수록 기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구기자 속 베타인과 폴리사카라이드 성분은 간세포를 지켜주고 손상된 간 기능 회복을 돕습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피로가 심하거나 술을 자주 마신 뒤 구기자를 달여 마시며 기력을 회복했다고 전해집니다. 둘째, 눈 건강에 좋은 구기자. 구기자는 눈을 밝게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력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구기자에 들어있는 제아잔틴과 루테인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와 노인성 황반 변성을 예방합니다. 또한 안구 건조나 피로를 줄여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옛 문헌에도 학자들이 눈이 침침할 때 구기자를 달여 마셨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셋째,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 구기자는 붉은 색소 속의 안토시아닌, 비타민C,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예로부터 구기자를 먹으면 얼굴빛이 좋아진다는 말이 있었는데 바로 이 항산화 효과 덕분입니다. 실제로 꾸준히 구기자를 섭취하면 피부 탄력과 면역력에 좋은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피로 회복과 원기 보강. 구기자는 기력을 돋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중국 고대 기록에도 장수한 사람들이 구기자를 자주 섭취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는 구기자의 영양 성분이 몸의 피로 물질을 분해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력이 쉽게 떨어지는 시니어분들에게 구기자는 몸과 마음을 다시 활기차게 해주는 열매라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 구기자는 생으로 먹기보다는 말려서 차나 음식에 넣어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기자차. 따뜻한 물에 말린 구기자를 넣어 우려 마시면 피로 회복과 눈 건강에 도움. 밥에 곁들임. 잡곡밥에 소량 섞어 드시면 영양이 더해집니다. 국물 요리에 첨가. 삼계탕이나 보양식에 넣으면 구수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다만 과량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하루 10에서 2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러분, 작은 붉은 열매 구기자 속에는 간 건강, 눈 보호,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까지 담겨 있습니다. 옛사람들이 불로장생의 열매라 부른 이유를 이제 아시겠지요. 오늘부터는 차 한 잔으로 또는 밥에 곁들여 구기자를 챙겨보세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젊음을 지켜주고 건강한 내일을 선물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좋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